이천이십일 년도 수시 일 차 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이크로파대라는 것은 우리가 그, 그 주파수별로 따졌을 때 그 영역이 있습니다. 복습 삼아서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낮은 주파수에서는 이제 음성이 되겠고요. 음성이 주로 이십 킬로헤르츠까지가 이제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가청 주파수가 되겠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귀로 잘 듣기 힘든 초음파가 있죠. 초음파. 초음파에는, 어, 박쥐나, 어, 고래 이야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안경점 가면은 우리 그 안경을 깨끗하게 해주는 초음파 세척기 이런 게 있습니다. 초음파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전파인데, 전파는, 어, 파장에 따라 장파, 어, 중파, 어, 장파, 단파, 어, 초단파, 뭐 극초단파 이렇게 쭉 해가지고 전파가 되겠습니다. 음성 전파가 되겠고, 어, 그 중에서 전파 중에서 가장 높은 데가 이제 마이크로파 되겠습니다. 마이크로, 저 우주선 같은데, 우주국 인공위성 같은 경우에 마이크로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여기부터는 가시광선이겠죠. 가시광선. 눈으로 보이는 것은, 어, 빨주노초 파란보에서 보라까지. 보라가 좌, 한자로 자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적외선, 빨주노초 파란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X선, 감마선, 베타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겠습니다. 여기 마이크로파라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급전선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케이블 되겠고, 도파관을 검색해보면 도파관에 나오, 나올 겁니다. 일반적인 구리선으로는 이 전파를 가게 되게 되면은 전파가 밖으로 많이 나가버려 새, 새어서 제대로 못 갑니다. 그래서 도파관이라 해서 우리 그, 어, 그 우리 물, 물 통로처럼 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을 통해서 에너지가 가지고 안테나를 통해서 이제 나가는 게 도파관이 되겠습니다. 자, 급전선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급, 이제 도파관은 특수, 이 경우에 특, 특수한 케이블 되겠고요. 지금 나선이라는 것은 이제 전기 전화선처럼 유티피처럼 나선이 되겠고, 나체, 그러니까 피복이 없는 선 나선이 되겠고, 평행선 피더는, 어, 평행선으로 해가지고 아주 옛날 우리 시골에서 티비 안테나 선이 이런 거 있었습니다. 그죠? 피더, 평행선 피더 케이블 되겠고, 이제 동축 케이블은 여러분, 씨, 씨, 어, 여러분 그 집에 있는 케이블 방송 있죠? 그런 동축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이래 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 선이 있고 이런 것이 동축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도파가 있고, 이제 급전 중에서 하나는 이제, 이제, 어, 그거 있겠죠. 나중에 광 케이블, 그죠? 광 케이블 되겠습니다.
정답은 도파관이 되겠고요. 어, 일반적인 cellular 이동통신, 휴대폰을 말합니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통신 방식은 정답은 이건데요. 이거에 대해서는 통신 방향이 있어서 방향이 어떤 거냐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음, 가장 간단한 것은 simplex에 되겠습니다. Simplex는 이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단방향이랍니다. 단방향. 이번 게 여러분들이 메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방향 방식, 영어로는 simplex가 되겠고, 이거는 라디오 방송국, 티비나 라디오처럼 한쪽 방향으로 가는 거가 되겠죠. 근데 이런 방송국과 방송국과 여기는 라디오, 티비 라디오, 수신기 이렇게 일방통행은 단방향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도 이렇게 단방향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짝사랑, 혼자 하는 짝사랑도 일방적인 사랑인가요? 어, 짝사랑도 단방향이 되겠습니다. 가장 간단하면서 채널이 전송로 하나만 필요하면 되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요. Half simplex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좋겠죠. 주거니 받거니 하면 좋겠죠. 그 이제 그걸 duplex로 합니다. 자, duplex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했던 하나인 이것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것 가지고 한 번은 이리 갔다가 한 번은 이리 가는 거, 그거 갖다가 우리가 half duplex라고 합니다. 즉 채널은 하나인데요. 서로 양보해서 일방통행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죠. 비가역, 비가역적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무전기 같은 경우에 무전기. 그래서 무전기에서 지난번에 내가 먼저 말하고 나면은 오버라고 말해줘야지만이 이제 상대방이 말하겠죠. 내가 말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오버. 그래서 내 끝났으니까 네가 해라. 이런 거가 이제 이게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옛날에 그 철도 같은 경우에 철도가 하나밖에 없을 때 이쪽 역에서 기차가 가면은 같이 오면 충돌 나잖아요. 그러면 이쪽 역에서 잠시 비켜 있다가 이, 이쪽 기차가 이리 들어서면은 그때서 이쪽 기차 나가죠. 그게 이제 half duplex가 되겠습니다. 채널이 하나 가지고 효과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죠. 무전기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데 이렇게 이 경우는 어, 양방향은 되지만은 동시에는 안 되죠. 그죠? 동시에 양방향 안 되잖아요. 그죠? 양방향은 되긴 되는데, 그죠? 되는데 동시에 안 됩니다. 그럼 동시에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채널 두 개면 되겠죠. 이렇게 일 차선, 이 차선, 상행선, 하행선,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게 full duplex가 되겠습니다. 채널이 두 개 되겠죠. 그래서 상행선, 하행선, 이 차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ull duplex는 여러분 휴대폰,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full duplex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몇 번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십삼 번 문제. 자, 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서치, 어, 수색, 레스큐, 구조용, 어, 네. 지난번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어, 레이더가, 레이더가 이렇게 있을 때, 어, 그리고 이제 배가 이렇게 있을 때, 레이더가, 어, 신호를 이렇게 쏘게 되면은, 쏘게 되면은, 그죠? 이렇게 쏘게 되면은, 예, 이 반사되죠. 이렇게 반사돼 가지고, 반사되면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만큼 거리를 이제 계산할 수 있고, 방향을 계산할 수 있고, 여러 번 쏘다 보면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군 같은 경우는 이제 전탐 이래 가지고 전자탐지가 레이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위치와 그 적군인지 아군인지 이런 비행기나 배를 어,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레이더가 있고, 이 반사는 이 배의 금속 성분 때문에 어, 반사된다 했고, 지난 시간에 그 반사를 방지하는 게 이제 스텔스, 스텔스 비행기나 스텔스 잠수함 같은 경우는 이 반사파를 흡수해 버리거나 엉뚱한 대로 반사하게 해가지고 레이더에 안 걸리게 하는 이제 그런 개념이라고 했죠. 아, 스텔스 원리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배가 이렇게 떠 있을 때는 반사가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침몰해 버릴 겁니다. 그죠? 바닷물 속에 들어가 버리면은 위치를 알 수 없죠. 그래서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여기에 둥둥 떠, 뜨는 거죠. 음, 주로 이제 그 볼링 핀처럼 이렇게 주황색으로 돼가지고 떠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어, 이 레이더 신호가 오면은 반사시켜줘서 자, 알게 되는 거죠. 레이더 사트는 주파수는 구 기가헤르츠 주파수고요. 여기 이게 틀린데 S밴드가 아니라 X밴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 여덟 시간 정도인데, 이 말은 그 전파 왔을 때만 쏘기 때문에 여덟 시간이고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럼 침몰해가 여덟 시간밖에 못 씁니까가 아니라 레이더 신호가 안 오면은 이제 작동을 안 하고요. 송신을 안 하고 레이더 신호를 받으면은 어, 내 여기 있어 하고 쏘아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배 대신에요. 음. 그 다음에 삼 번 작동 테스트는 짧게 하는 게 좋다. 아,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럼 테스트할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레이더 화면에 신호가 나타나는 즉시 얼른 꺼버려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 신호가 혹시나 다른 선박이 받으면은 어, 어디 침몰했나 하고 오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도가 되거든요. 어, 아까 어, 전 정기 일 회 할 때 그 위성 이피아이알비에 백이십일 점 오 메가헤르츠 그 항공기 유도 있잖아요. 그 이제 영어로 homing frequency가 되겠는데 이, 이 장비가 뜨면은 무조건 어 전환당했네 하고 이제 달려오겠죠. 유도하겠죠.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즉시 끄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의 정답은 일 번 X밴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그 주파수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레이더의 주파수별로 지금 주로 X는, X밴드는 구 기가헤르츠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쿠나 카, 카 이런 데는 주로 이제 microwave 중에서도 이제 인공위성 쪽에 아마 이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구 기가헤르츠 정도는 사격 통제나 항해 항공기 조종용, 기상관측용 레이더에 쓰는 것은 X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박에서 자기, 어, 본선에 그, 그 부르면서, 어, 한 번 더를 이제 부르는 거죠. 선박에서 How do you read? 이때 이 의미 read는요, 감도가 얼마냐는 그 통신 용어가 되겠습니다. 가끔 이것도 신문에 나왔거든요. How do you read? 어, 내 신호를 어떻게 읽냐 뜻이거든요. 예, 감도가 어떻습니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감도가 좋아요? 하고 이제 묻는 거에 How do you read가 되겠습니다. 그럼 응답 어떻게 하면은 본선은 내, 내 배는 감도가 아, 보통이다 할 경우는 표준 구순용 어떻게 되는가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 fair, 아, 괜찮다가 되겠고요. 음, 밑에 정답을 했는데 어, scarcely perceptibly 거의 감도가 없다 일 번. 그 다음 weak 약하다. 삼 번 대체로 양호합니다. fairly good. 사 번 강합니다. 오 번 매우 강합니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이다니까 이게 이제 fairly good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어, 이피아이알비가 그거죠. 이제 우리 정의 봅시다. 지엠디에스에스 장비들이 여러 개 있다 했죠. 첫 번째로 많이 나왔던 문제가 그동안에 NAVTEX가 되겠습니다. NAVTEX는 뭐죠? 어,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어, 항행 경보나 항해 해사 안전 정보를 받아서 어, 프린트해서 조심하는 거. 사격이 있다, 태풍이 분다, 뭐 그다음 침몰된 배가 있다 어디에, 이런 것을 가지고는 해사 안전 어, 정보를 받아서 활용하는 게 NAVTEX가 있죠. 어, 두 번째는 음, 조금 전에 했던 사트가 되겠습니다. 사트는 침몰할 때, 물에 빠졌을 때 레이더에다가 레이더 신호 받았을 때 반응해 주는 거 되겠고, 지금 세 번째가 이제 이겁니다. 이피아이알비. 이피아이알비의 원어도 가끔 시험 문제 나옵니다. Emergency, 긴급할 때, 포지션, 위치, 위치, I, indicator, 위치를 지시하는, 긴급할 때 위치, 자기가 침몰한 지시를 하는 radio beacon, 일종의 등대처럼 뭔가 신호 나오는 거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위성으로 쏘게 됩니다. 그 위성을 쏘다 보면은 지나가던 위성이 이걸 감지해 가지고 해양국으로 이제 보내겠죠. 어디에 이렇게 지금 조난당했더라 하는 건데, 이때 이 이피아이알비도 역시 아까 이 사트처럼 약간 주황색에 가깝고, 역시 이것도 어 볼링 핀보다 약간 좀 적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얘가 물에 빠지는 순간 이제 전파를 발사하죠. 그래서 이제 자유 부상 조건이 뭐냐면 얘가 물에 떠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연스럽게 물에 언제 뜨겠느냐 하는 건데, 어, 설치되어 있는 압력 센서가 수심 사 미터 정도 되면은 그때 얘가 붕붕 뜨게 되어 있다. 이게 이제 묻는 문제가 되, 되겠습니다. 이제 비슷한 문제를 제가 하나 했었는데요. 선체로부터 이피아이알비를 자동으로 이탈시키는 장비는 수심 몇 미터까지 도착되느냐, 이런 비슷한 문제 있다는 겁니다. 수심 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깊죠? 사 미터 정도 되면. 십육 번 문제. 정지위성을 사용하지 않는 거인데요. 이제 인텔셀이나 인마셋, 무광위성 같은 경우는 다 정지위성인데, 지피에스는 신호가 약해가지고, 어, 이것은, 어, 좀 낮은 데 있습니다. 낮은 데 있다 보니까, 어, 천천히 돌게 되면은 그 추락해 버리죠. 그래서 얘는, 어, 궤도가 한 세 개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계속 얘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피에스 위성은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 인마사트 시스템에서 고기능 집단, 고기능이 영어로 이거고요. 집단 그룹이고 호출 콜, 그래서 이지씨가 되겠습니다. 전체 해역이라든지 특정 해역에 항해경보나 기상정보를 수신하는 장치는 했는데, 이건 이제 뭐하고 관계되어 있냐면요. 어, 좀 더, 어, 지금 해볼까요? 아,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그 NAVTEX가 첫째 지피디에스에서 NAVTEX를 했었고요. 그죠? NAVTEX. 두 번째가 이제 SART. 어, 세 번째가 이제 이피아이알비죠. 이피아이알비는 침몰했을 때 신호를 쏘아가지고 위치를 알려주는 거고, 사트는 침몰했을 때 레이더 신호를 받으면 하는 거고요. 레이더 신호를 받으면은 발사해 주는 거고, NAVTEX는 어, 경상북도 울진 죽변에 있는 방송국하고 여기 변산반도에 있는 방송국에서 두 시간마다 십 분 이내로 어, 해상 항행 안전 정보를 쏘는 거죠. 그러면 NAVTEX 수신기에, 각 배에 있는 수신기에서 이제 프린트해서 보고하는 거 되겠죠. 자, 이러고 있는데 NAVTEX는 어, 주파수나 이런 걸 출력으로 봐서도요, 얼마 못 갑니다. 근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해역별로 따지면은 에이 원 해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 투 해역, 에이 쓰리 해역, 에이 포 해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데 있는 애는, 어, 장파나, 어, 중파로 하고, 에이 투는 이제 단파로 하게 되는데, 아마 여기까지인가가 이제 이걸로 될 건데요. 자, 어, 이 신호가 변산반도나 죽변에 있는 신호가 태평양까지는 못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태평양 같은 건 어떻게 하냐? 지금 올해 나온 신문지 인공위성인 인마세트로 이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인마세트 인공위성으로요. 그 에이 쓰리 해야 되겠고, 에이 포 해역은 어디냐면은 인마세트는 적도에 있죠. 적도에. 그 다음에 이건 동네 가까운데 연안이라고 하죠. 연안. 연안. 가까운 데 배들은 이 방식으로 하고, 에이 원이나 에이 투로 하고, 에이 쓰리는 태평양처럼 오션, 대양이 하는 건데, 그때 하는 게 뭐냐면 인공위성으로 하는 겁니다. 에이 쓰리. 그래서 인공위성으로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어디까지 보내냐면요, 북위 칠십 도와 칠십 도와 남위 칠십 도를 커버하는 게 이제 에이 쓰리가 되겠습니다. 얘들은요, 근해 가까운 데고요. 그럼 에이 포는 뭐냐? 이 정지위성이 적도에 있기 때문에 북위 칠십 도하고 남위 칠십 도 하면은 우선 이 여기서 봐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보면요.
그죠? 이렇게 여기 적도 같으면은 여기를 커버를 못 합니다. 여기, 여기가 북극이고 여기가 남극이 됐을 때 여기 있는 적도상공 삼만 육천 킬로미터에 있는 정지성, 인마세트 정지성이 여기까지는 전파가 안 갑니다. 북극이에요. 그게 얼마일까요? 어, 삼십 도겠죠. 그래, 그런 게 어떻게 하냐. 그거 갖다가 에이 포 해역이라 하고 이때는 어, 북극, 남극 위성을 통해서 간간히 이제 전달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정보를요. 좀 재밌죠. 그래서 NAVTEX가 있고 사트가 있고 이피아이가 있는데 이때 어, 아참 원래 이게 목적이 이거였죠. 인마세트를 통해서 어, NAVTEX 역할을 좀 해준다. 그때 받는 수신기는 NAVTEX 수신기가 아니고 Enhanced Group Call 수신기다. 인공위성으로 받는 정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음, 아까 해사 안전정보가 아까 영어로 뭐였습니까? 해사 maritime M, 안전 safety 어, S, 정보 information I, 이것을 NAVTEX로 받을 수 있었는데요. NAVTEX로 그게 일 해역과 이 해역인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인마세트 시스템에 그리고 인공위성에서 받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어, 고기능 집단 호출 기능, 고기능 집단 호출 기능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얘는 어, 삼 해역, 에이 쓰리 해역이 되겠고, 오실로스코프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어떤 우리 전기 신호를 갖다가 이렇게 파형으로 어, 보여주는 신기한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는 주파수도 잴 수 있고요. 이 크기로 봐서 전압도 잴 수 있고, 어, 리사주 도형에서 변위도 잴 수 있는데 임피던스는 측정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 십구 번 문제. 어, 이것 좀 계산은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요. 좀 알아두시면 좋은 문제인데, 어, 이 수신기 증폭도를 단위가 데시벨이 있습니다. 데시벨 공식은 전압 같은 경우는 이십 곱하기 로그 입력분의 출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이 지금 이십, 아, 이거 알아둘 게 이제 이게 마이크로인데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고 출력 이십 볼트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은 로그 십의 육 승이 돼서 이게 이렇게 나오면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과 육에서 백이십 디비엠이 되겠습니다.
아, 이 문제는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우리가 어, 키로 십의 삼승 천, 그죠? 메가 십의 육 승, 기가 십의 구 승, 테라 십의 십이 승 정도, 아니면 앱타인가 십의 십오 승인가 앱타가 있고요. 반대로 따지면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천분의 일은 미리가 되겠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은 음, 이게 마이크로죠. 이게 마이크로가 되겠고, 십의 구 승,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은 나노가 되겠고, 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은 피코인가 뭐 그럴 겁니다. 피코. 정답은 이렇게 돼서 백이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마지막 이십 번 문제입니다. 어, dipole 안테나가 있는데요. 이 파장이 반이라고 합니다. 반일 경우에 백 와트이고, 어, 최대 방사능은 칠 미터다. 그럼 전기장의 세기는 얼마 되겠는가 하고 나왔는데요. 이 공식에 대입하면 되더라고요. 어, 정확한 건 저도 잘 설명을 못 드리겠고요. 어, 칠 미터이고 D, distance. 그 다음에 파워가 계산해 줬 백이지 않습니까? 백이니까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은 이게 십이 나가죠. 그리고 칠십 분의 칠십 해가지고 십 미터, 어, 볼트 per 메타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도 수시 일 차, 수시 일 차 문제를 어, 풀었습니다. 감사합니다.